뚜엉의 생일.
뚜엉.
어, 뚜엉. 여기는 타이, 태국이네. 베트남 옆에 있네.
딩동댕이처럼 뚜엉.
뚜엉의 생일. 그거는 뚜뚜 뚜엉, 뚜엉 비슷하네. 뚜엉의 생일. 뚜엉은 짜오프라야 강 위에 살아요. 아빠, 엄마, 뚜엉 이렇게 셋이서요. 우와, 시원하다. 뚜엉은 아침이면 짜오프라야 강물로 세수를 해요. 뜨거운 한낮에는 풍덩풍덩 목욕도 하고요. 엄마는 강물로 보글보글 밥을 지어요. 짜오프라야 강은 엄마처럼 모든 것을 준답니다. 해 질 무렵이면 세 친구가 탁자에 앉아 차를 마셔요.
식구.
아, 세 식구가 탁자에 앉아 차를 마셔요. 탁자 옆에는 여러 가지 꽃이랑 나무를 심은 화분이 놓여 있어요. 우리 집이 제일이야. 그럼요. 경치도 좋고 시원하고. 아빠 엄마는 마주보며 활짝 웃었어요. 치, 이런 집이 뭐가 좋다고. 뚜엉은 속으로 투덜거렸어요. 참, 뚜엉, 이번 네 생일에는 어떤 친구들을 초대할 거니? 빠똥이랑 시밀란, 챙, 콘닝 그리고 수리안을 부를 거예요. 그래, 알았다. 엄마가 맛있는 음식을 해줄게. 엄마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하지만 뚜엉은 자꾸만 걱정이 앞섰어요. 아휴, 어떡하지? 수리안이 집에 온다고 생각하니 어쩐지 집이 초라해 보였거든요. 뚜엉은 문득 지난번 송끄란 축제를 떠올렸어요. 새해에 서로 건강하고 행복을 빌, 행복하길 빌며 물을 뿌리는 물축제가 열리는 날이었지요. 예, 받아라! 뚜엉은 친구들과 함께 거리로 나가 신나게 물을 뿌렸어요. 히히, 신난다. 수리안도 분홍 물총을 들고 마구 물을 뿌렸고요. 온몸에 물이 흠뻑 젖었지만 모두 마냥 좋았어요. 마침 코끼리 떼가 나타났어요. 코끼리들은 길쭉한 코로 물을 분수처럼 내뿜었어요. 으악! 아이들은 마구 소리를 지르며 달아났어요. 그때 허둥지둥 도, 도망가던 수리안이 넘어지고 말았어요. 뚜엉은 얼른 달려가 수리안을 일으켜 주었지요. 고마워. 수리안이 방긋 웃었어요. 뚜엉은 가슴이 두근두근했어요. 수리안은 뚜껑이, 뚜엉이, 뚜껑이래. <laughs> 뚜엉이 가장 좋아하는 친구거든요. 이건 뭐야?
뚜엉.
에, 코끼리가 물 뿌렸네.
약간 시, 친구라고 하고 이번엔 뚜껑.
음. <laughs> 신나게 물장난을 하던 아이들이 어느 집 앞을 지날 때였어요. 얘들아, 여기가 우리 집이야. 들어가서 같이 놀자.
수리안이 아이들을 보며 말했어요. 수리안네 집은 정말 근사했어요. 마당에는 수영장이랑 분수도 있고 푸른 잔디도 넓게 펼쳐져 있었지요. 아이들은 수영장에서 붕덩붕덩 수영을 하고 폭신한 잔디 위에서 뻥뻥 공차기를 하며 놀았어요.
아, 좋겠다. 나도 이런 집 살고 싶어.
할아버지 집에 수영장 설치할까?
어.
큰 거?
응.
오케이. 할아버지한테 부탁하자. 나도 수리안처럼 으리으리한 집에서 살았으면. 뚜엉은 수리안네 집을 떠올리며 중얼거렸어요. 뚜엉의 집이 너무 좁고 보잘것없다고 수리안이 흉보면 어쩌나 자꾸 걱정이 되었어요. 옳지 그래. 뚜엉은 불이 나게 집 근처에 있는 절로 달려갔어요. 부처님, 제발 소원이에요. 수리안이 저희 집에 와서 재미있게 놀게 해주세요. 뚜엉은 두 손 모아 간절히 빌었어요. 부처님은 아무 말 없이 빙그레 웃고만 있었어요. 다음 날 뚜엉은 용기를 내어 말했어요. 수리안, 내 생일잔치에 오지 않을래? 그래, 갈게. 수리안은 들뜬 얼굴로 말했어요. 제발 흉보지 말아야 할 텐데. 뚜엉은 가슴이 콩콩 뛰었어요. 수리안만 생각하면 왜 이렇게 가슴이 콩닥거리는지 모르겠어요. 책을 볼 때도 글씨를 쓸 때도 자꾸만 수리안의 동그란 얼굴이 떠올라요. 드디어 뚜엉의 생일날이에요. 수리안, 빠통, 시밀란 챙 쿤닝이 뚜엉네 집에 왔어요. 어서와. 뚜엉은 부끄러운 듯 쭈뼛쭈뼛하며 말했어요. 그때 수리안이 코를 킁킁대며 소리쳤어요. 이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똠양꿍 냄새잖아.
똥!
정, 똠양꿍, 똥 말고 똠양꿍. 정말? 뚜엉의 눈이 갑자기 왕사탕처럼 커졌어요. 얘들아, 맛있게 먹으렴. 엄마가 닭고기 국물에 생선과 새우, 여러가지 양념과 과일즙을 넣고 보글보글 끓인 똠양꿍을 내놓았어요. 볶음국수랑 과일도 푸짐하게 차려져 있었고요. 우와, 맛있다. 아이들은 너도 나도 맛있게 먹었어요. 이렇게 맛있는 똠양꿍은 처음이야. 수리안도 냠냠 맛있게 먹었지요. 뚜엉은 저절로 기분이 좋아졌어요. 얘들아, 수산시장에 가보렴? 수산시장에서 배를 타고 다니면서 과일을 파는 아빠가 넌지시 물었어요. 네, 좋아요. 아이들은 한 목소리로 외쳤어요. 아빠는 아이들을 배에 태웠어요. 배 안에는 알록달록한 과일이 잔뜩 실려 있었지요.
아, 맛있겠다.
수산시장에는 벌써 꽃, 인형, 모자, 생선, 쌀국수 등을 파는 배들이 나와 있었어요. 물건을 사러 온 사람들과 관광객들이 타고 온 배도 많았고요. 맛있는 바나나 사세요.
아빠 진짜 사람이야, 진짜 사람.
오, 진짜 사람이네.
근데 왜죠?
음. 맛있는 바나나 사세요. 달콤한 망고와 파인애플도 있어요.
아, 망고마 맛있다.
아이들은 신이 나서 외쳤어요. 아빠가 말려도 소용없었어요. 아이쿠 녀석들 귀엽기도 해라. 사람들은 너도 나도 과일을 한 꾸러미씩 사주었어요. 뚜엉, 오늘 참 재밌었어. 나중에 너희 집에 또 놀러와도 되지? 수리안이 눈을 반짝이며 물었어요. 그럼, 그, 그럼 되고 말고. 뚜엉의 입이 함지박만큼 벌어졌어요. 수리안이 이렇게 좋아하는 것을 보니 부처님이 소원을 이루어준 것이 틀림없어요. 헤헤, 부처님 고맙습니다. 뚜엉은 두 손을 모으고 연방절을 했어요.
와우.
자, 자, 이제 모두 집에 데려다 주마. 아빠는 지나가는 툭툭을 불렀어요.
또
뚝뚝. 자, 꼬마 친구들 출발합니다. 아이들을 태운 뚝뚝은 부릉부릉 힘차게 달렸어요. 멀리 국왕이 사는 왕궁이 보였어요. 햇빛에 반짝이는 에메랄드 사원도 보였고요. 집으로 돌아온 뚜엉은 큰 소리로 외쳤어요. 아빠, 엄마, 이제 우리 집이 제일 좋아요. 끝.
이것 이것도 이거죠.
이거야.
안 돼. 엄청 오래 걸려.
읽어줄게, 읽어줄게. 코끼리가 많은 나라 타이. 얘들아, 나는 아기 코끼리 코코야. 울창한 숲속에서 아빠, 엄마와 함께 살고 있지. 타이는 일 년 내내 더운 나라라서 계절이 뚜렷하지, 뚜렷하게 나뉘지는 않아. 보통 오월에서 시월까지는 비가 많이 내리고 태풍이 불어오지만 십일월에는, 십일월에서 사월까지는 비가 적게 오기 때문에 비가 많이 오는 계절과 적게 오는 계절로 나누, 나누기도 한단다. 끝!
끝.
음.